저희 가게는 이제 과일을 이용해서 이제 생과일 주스나 아니면 이제 뭐 컵 과일, 컵 도시락 이렇게 이제 단체 주문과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과일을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디저트 카페입니다. 이제 가게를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조금 비용이 많이 나오게 창업을 하게 됐는데, 사실 차리면서 조금 부족했던 부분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지원이나 이렇게 청년 쪽으로 지원이 있으면 받아볼까 하면서 검색을 해보다가 이제 희망 리턴 패키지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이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제가 생각했던 이제 인테리어적인 부분이나 가게를 이제 꾸미는 데 있어서 좀 예전에는 좀 비용적인 부분이 조금 부족해서 만족스럽지 못하게 꾸몄었었는데, 지금은 이제 그 지원을 좀 고맙게 많이 받게 돼가지고 이제 좀 제가 원하는 이런 디자인이나 이렇게 좀 손님들한테도 조금 다가가기 편하게 좀 꾸밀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이렇게 좋은 정책이 있는지는 이번에 처음 알게 돼서 신청을 하게 됐고, 처음 이런 제도를 받아봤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비용적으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었는데 그런 부분도 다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조금 더 뭔가 말 그대로 약간 좀 희망이 되지 않았나. 물론 이제 받아서 이제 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제가 하는 일에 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